위대한 천재 모차르트. 그러나 그의 재능은 오히려 저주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죽음 뒤에 끔찍한 저주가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모차르트가 저주받았다. 모차르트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어린 시절부터 유럽 전역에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천재성을 두려워한 사람들 혹은 질투하던 음악가들 사이에서는 모차르트가 저주받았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의 마지막 작품으로 알려진 레퀴엠은 저주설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모차르트는 이 곡을 작곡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장례 미사를 쓰고 있다. 실제로 모차르트는 레퀴엠을 완성하지 못한 채 갑작스럽게 사망했습니다. 그의 나이는 겨우 삼십오 세, 너무도 젊고 비극적인 죽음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모차르트가 독살되었거나 악마의 저주를 받았다고 수군댔습니다. 그러나 현대 연구자들은 그의 죽음이 류마티즘열, 신장 질환 혹은 수은 중독 등 의학적인 원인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모차르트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와 저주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을 매혹시키고 있습니다. 저주인가, 질투인가, 아니면 단순한 오해일까요? 모차르트를 둘러싼 미스터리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